NewGen.
샬롬! 날마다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장 큰 기쁨은 무엇인가요? 저는 선물을 받을 때 기쁩니다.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며 준비한 선물을 통해 감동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부모가 되고 나니 받는 것보다 주는 것에 더 큰 기쁨이 생겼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한 여인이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식사하시는 예수님에게 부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귀한 향유를 그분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단순하면서도 장엄한 이 행동은 예수님의 죽음을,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여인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향유는 아주 값비싼 것이었습니다. 대략 1년을 일해야 살 수 있는 아주 귀한 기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낌없이 주님께 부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이스라엘의 공적인 직무를 맡은 사람에게 또는 권위를 확정하기 위한 상징으로 기름을 부었습니다. 왕, 제사장, 예언자 등이 기름을 부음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또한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오셨습니다. 이 여인은 이 모든 것을 다 알지는 못했지만 그럼에도 이 모든 행동을 통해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이 전파될 때마다 이 여인이 한 일 또한 함께 전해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베다니의 마리아는 죄를 용서해 주심에 감사하며 자신이 가진 것 가운데 가장 값진 것을 드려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아낌없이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도 베다니의 마리아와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심에 감사하며 우리가 가진 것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께 드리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소년부가 되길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